안녕하세요, 스카이멀티입니다. 카니발 페이스리프트 9인승 차량 세라믹 실버 색상인데요. 너무 예쁘죠? 여기에 들어간 카니발 튜닝 내역 뭐가 있을까요? 먼저 랜드마스터 플러스 루프박스입니다. 기존 610리터 용량에서 710리터 대용량으로 업그레이드가 된 루프박스라 유모차, 캠핑 장비, 골프백 등 많은 적재물을 실을 수 있습니다. 랜드마스터 플러스 루프박스의 특징은 하이리무진과 싱크로율이 90% 이상 되는 멋진 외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샤크 안테나 역시 루프박스 위로 올릴 수 있고 내부는 고급스러운 버건디 색상의 컬러로 저희 스카이멀티에서 시공을 하시면 받으실 수 있는 프리미엄 매트와 그물망이 있습니다. 적재물을 잡아주고 루프박스의 기스를 방지해줍니다. 내부는 LED가 있어서 어두운 밤에도 적재물을 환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모든 도장면과 같은 색상으로 나오기 때문에 일체감 있는 모습입니다. 무엇보다도 속도 제한이 없는 게 메리트고요. 전자식 버튼으로 타사 루프박스와 다르게 별도의 키 없이 차키만으로 잠그고 풀 수 있습니다. 유압식 피스톨로 부드럽게 열고 닫을 수 있어서 남성분과 여성분 모두 쉽게 가능하고 날개형 도어로 양옆에서 적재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카니발 옆쪽으로는 메이튼 사이드 스텝이 적용되었는데요. 사이드 스텝은 보통 1시간 30분 정도 소요됩니다. 메이튼만이 가진 독특한 도트 무늬가 카니발과 어우러집니다. 차량 앞뒤로 mudguard가 추가 설치되어서 우천시의 오염으로부터 좀 더 자유롭습니다. 너무 많이 튀어나오지 않아서 자동차 검사 통과도 전혀 문제없습니다. 적절한 넓이 덕분에 남녀노소 차에 타고 내리기 편한 제품입니다. 내부는 멋진 요트처럼 탄생이 되었는데요. 이 안에는 요트 바닥과 11자 레일 시공, 2열 평탄화, 2열 옆이동이 적용되었습니다. 고급스러운 요트 바닥 너무 멋지지 않나요? 1열과 4열은 프리미엄 장판으로 시공이 되게 되고 레일은 11자 레일로 변경이 되어서 2열과 3열을 한계 없이 자유자재로 앞뒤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2열을 자유자재로 움직이게 하기 위해서는 2열 옆이동 시공을 통해서 옆에 부딪히는 부분 없이 앞뒤로 움직일 수 있고요. 2열 평탄화를 통해서 차량 바닥에 전체적인 수평을 만들어줬습니다. 저희는 카니발의 모든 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오셔서 한 번에 원하는 튜닝을 받을 수 있고 그렇게 되면 더 많은 혜택이 있기 때문에 자세한 이벤트 내용은 저희 홈페이지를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스카이멀티였습니다.